안녕하세요, 차파TV입니다. 오늘은 제주도 출장 매입이 있어서 현재 새벽 5시 20분인데 김포공항에 나와 있습니다. 이번 출장 때 타는 비행기. 새벽 6시에 야경. 제주도 도착. 제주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차를 매입하러 이동해 볼게요. 이제 매입이 끝났습니다. 팰리세이드 디젤 2륜 풀옵, 사륜만 빼고 다 풀옵이에요. 그리고 전 차주님께서 그릴 요걸로 바꿔 놓으셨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원래 흰 색깔인데 노란색으로 스티커를 붙여 놓으셨어요. 휠에도 요거 액세서리 붙여 놓으셨고, 여기도 해 놓으셨고, 이분도 액세서리를 많이 좀 해 놓으시는 분이라서 보시면 트렁크도 이렇게 박스에 담겨 있는 거는 순정 그릴이고요. 썬루프도 있고요. 7인승이고 전동 시트, PPF 필름도 다 해 놓으셨고요. 이 차의 특징이 보시면 여기가 원래 이렇게 버건디 색깔에 맞춰서 이렇게 나오질 않아요. 근데 이걸 따로 시공을 하신 거고, 요것도 따로 시공을 하신 거예요. 지금 요것도 요것도 시공을 하신 거고, 여기도 시공하셨고, 요것도 시공하신 거고, 저기도. 커튼은 뗄까 말까 지금 고민 중이고요. 요것도 이제 카본 모양으로 카본 커버 씌우신 거고요. 여기도 커버 씌워 놓으셨고요. 여기도 마찬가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해서 사륜 빠진 프로 28,000km 제주도에서 매입을 완료하였습니다. 현재 오전 9시 25분입니다. 차 한 대 더 매입하고 올라갈 예정입니다. 제주도입니다. 두 번째 펠리 매입이 끝나고 잠깐 시간이 남아서 제주도 공기를 맡고 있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고요. 되게 따뜻해요. 코트 입고 왔는데 엄청 따뜻합니다. 자, 이제 올라가겠습니다. 처음 잡았던 팰리세이드를 지금 김포로 올리는 탁송을 출발시키는 거고요. 저는 이제 비행기를 타고 올라갑니다. 차부터 출발. 이제 제주를 떠납니다. 드디어 집 도착하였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이 저녁 8시 30분. 보시다시피 저희 아이들하고 아내 선물을 좀 샀습니다. 힘드네요. <laughs> 자, 오늘은 팰리세이드 2대 제주 출장 매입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